인정 욕구형 폭언. 사실 막말의 뿌리는 나 좀 알아줘입니다. 존중받지 못한 과거가 있을수록 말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낮은 자기 효능감, 강한 외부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가정 파괴의 지름길. 결혼하면 막말이 일상화됩니다. 남편은 점점 말이 줄이고 남편은 점점 말을 줄이고 무기력해지고 결국 무관심으로 변합니다. 가정 분위기 싸늘하게 얼어붙습니다. 감정 후폭풍에 무감각. 막말로 상대가 멀어져도 쟤 왜 삐졌지? 라고 생각합니다. 타인의 정서를 읽는 감각이 둔화돼 있습니다. 정서 공감회로 전두엽 편도체 미약합니다. 아이에게 전염됩니다. 막말은 언어 습관이고 자녀가 있다면 아이가 그대로 따라합니다. 아빠는 바보야로 시작하는 언어폭력 이 세대 탄생합니다. 이거는 아이한테까지도 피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막말하는 거 고치지 못하면 평생이 괴로울 거예요. 언어를 무기로 사용하는 습관, 감정이 아닌 전략적 막말도 있습니다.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 상대를 의도적으로 자극합니다. 심리를 보면 조종형 마키아벨리즘 성향이라고 하죠. 사회생활에서도 문제가 있습니다. 회사 모임에서도 필터 없이 막말합니다. 주변에서 피하고 결국 인간관계 단절되죠. 말 예쁜 사람은 오래가지만 막말러는 혼자 남습니다. 주변에 봐도 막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거나 있었었을 겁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을 오래 두고 만나지 못하죠. 왜냐하면 같이 대화를 하면 너무 괴롭기 때문에 거리를 두게 됩니다. 여러분, 말 이쁘게 하는 버릇을 꼭 들이시길 바래요. 감정적 피로를 전염시킵니다. 막말은 듣는 사람뿐 아니라 공감의 에너지도 소모시키고 같이 있는 사람 모두 정서 피로감 증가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감정적 전염이라고 해요. 결국 주변이 피하게 되고 그 사람은 고립되게 돼 있습니다. 결국 자기 인생을 갉아먹는다. 막말은 순간의 쾌감이지만 결국 신뢰, 사랑, 존경을 다 잃게 되어 있습니다. 언어폭력으로 인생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셈입니다. 결국 자기 파괴형 루프입니다. 막말로 순간 해소, 죄책감이 들고 다시 분노하고 또 막말합니다. 이 순환이 반복됩니다. 자기 파괴적 관계 패턴이 반복되고 결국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악순환이 옵니다. 요약 정리, 막말은 단순히 성격이 급한 말버릇이 아닙니다. 감정 조절 실패한 거고 공감 결핍된 거고 자존감 공격 습관의 종합 세트입니다. 이런 사람은 연애, 결혼, 사회 어디서든 시간이 지날수록 독이 됩니다.